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부산으로 갑니다. 이제 김포공항에 도착했고,
안녕.
Catch me if you can.
In zone one.
이거, 이거 프랑스 가는 거 아니지? 여기 부산. 난 김해부터 갑니다. 예, 수로왕릉역. 짐 맡길 데가 없나? 안녕하세요. 혹시 짐 맡길 데는 없나요?
예. 아, 저희들 짐을 안 지금 어디 가실 건데요?
큰일 났네. 저요? 여기 다 근처 가보려고요.
갔다 언제쯤 오시는데?
여기서 있다가 오후쯤에 부산으로 가요.
오후 몇 시쯤에는?
아무것도 안 정했어.
<laughs> 서울에서 오셨어요?
네네.
어, 원래 안 받는데 뭐 특별히 귀중품은 없지요? 멀리서 오셨으니까 제가 이 가방에 놔둘 테니까 잘 다녀오세요.
정말요? 아, 네, 계세요. 감사합니다. 저 뭐야, 저 뭐야?
뭘 낀다고요?
엄청 큰 새. 네. 네, 환두대도 저거를 이렇게 해놨네, 조형물로. 야오. 지금 열렸나요? 서상동, 수로왕릉. 이야. 아무도 안 계시나? 지금 아무도 없죠? 김수로 왕을 지키고 있는 양씨. 여러분, 제가 이 김수로 왕에게 여러분들의 행복과 안녕과 건강과 빌겠습니다. 수로왕님, 안에 계신가요? 멀리 한양에서 왔습니다. 예. 가락국 중엽에 조각된 연꽃 문양의 연화대에서. 이야. 가락국이란 네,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도 아마 이렇게 다 그 왕궁 뭐 건물 터였을 거예요 아마. 끝인 건가? 아, 거북이. 거북이 엄청 큰 것도 두 마리가 저렇게. 그래도 아름답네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그 배산임수라고 하지. <laughs> 갑자기 웬 배산임수? 저도 잘 몰라요. 얕게 많이 알잖아요. 이제부터 깊게 많이 하려고. 예쁘네요, 근데 진짜. 진짜 확실히 터의 기운이 좋네요. 편안합니다. 아, 한 번 더 찍을까요? 왕릉 가까이 보이게 찍을게요.
네.
네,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버가 뭐예요? 두 달 됐어요?
네, 저 오성월드라고.
<laughs> 아, 아유, 노네.
네?
누구예요?
저예요.
여자 같은데?
어그로라는 말 아시나?
어, 네.
어, 그거 하려고.
오, 미남이다.
아, 감사합니다.
서울대까지 오셨어요?
네.
이 왕릉은 대부분 한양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있거든.
네. 네. 어, 맞아요.
어.
우리 같은 이렇게 고미술품 좋아하는 사람들이 좀 예민하잖아요.
아, 그래요?
안 그러시나? 저가 좀 그런가?
아니, 저도 저보고 예민하다고 해요.
어, 그러니까 확실히 여기 저 아, 아까는 저 혼자 있었거든요.
예.
확실히 터가 좋아.
예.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
<laughs> 아, 대학생 같다 해도 되고, 교복 입으면 고등학생, 고등학생이라고 해도 되겠어요.
배고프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
아니, 지, 아니, 진짜 네 집 아들인지.
저 내일 모레.
예, 너무 동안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거짓말 안 해서 교복 입혀 놓으면은 중고등학생이라고 해도 믿겠다.
네. 뭐 가지고 싶으신 거 그냥 근데 교복까지는
아니, 아니, 남들도 안 그래요? 아니, 아니, 진짜 동안이다.
감사합니다.
어, 직업이 그냥 유튜브만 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laughs> 직업은
예. 아니, 구독자분들 실물 보면 너무, 너무 미남이다. 어, 요즘 유튜버가 잘 돼 있으니까 딱 가기 전에 그곳에 공부를 딱 하고, 나이 한 육십 되면 금방 들어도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음, 음.
어, 그래, 어떤 데는, <laughs> 어떤 데는 일점을 해서 유튜브를 조용하게.
저도 그래요. 전 가끔씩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이따가 이제 또 부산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또 그래도 문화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안녕히 계세요. 어, 이분이 그 허왕옥 왕비님, 인도 아유타야국에서 온. 와, 우리나라가 옛날부터 국제 결혼을 많이 했어요. 어? 아, 여기서 무슨 약간 유물 하나 건져야지 이게 각이 나오는데. 정말이지 이런 곳에 살면 너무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진짜 심심하긴 하겠지? 아, 여기 봐. 우와, 와, 행복해요. 외국에 온 것 같아. 와, 여기서 엄청 나왔거든요. 돌덧널 무덤. 지면을 깊게 판 다음에 자갈을 깔고 석재를 덮은 거. 이게 다 능 자리라는 거예요. 고분 자리. 이 네모나게 판 게. 최소 천오백 년 전의 어떤 현, 그 흔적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돌널 무덤이 그 깊게 판 나무 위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저기 세월이 지나도 그 밑에 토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훼손이 적었죠. 그 발굴 조사 있기 전에 미리 도굴이 됐을 거예요. 일제시대 때 특히 많이 도굴이 되고 일본으로도 많이 건너갔죠. 뭐 일본은 요만한 토기뿐만 아니라 경복궁의 건물도 갖다가 가져가는 민족들이기 때문에 <laughs> 뭐 그건 일도 아니었을 겁니다. 대성동 고분박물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Yeah. 와우. 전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제가 이런 걸 좋아해갖고, 네, 네, 물 한 잔 먹으시죠. 여러분 구지가 아시죠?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만일 내미지 않으면 구워먹으리. 구지가 아까 얘기했던 건데 이때는 이제 또 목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계속 빗물이 새고서 압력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무너지겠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돌널 무덤으로 바꾼 거예요. 여기 돌을 이렇게 위에다 깔아놓고 이 압력을 견디게 한 거고, 더 나아가서 이제 돌방 무덤이 되는 거죠. 음. 이게 그 백제 그 무령왕릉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지금 저 그릇 받침 기대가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보세요. 이 토기도 지금 보면 이쪽이 찌그러지고 이쪽도 찌그러져 있잖아요. 제 생각이 맞아요. 이게 움푹 들어간 게 손으로 잡기 편하기 위해서 들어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소장하고 있는 것들도 지금 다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기가 편한 거죠. 음, 맞, 맞아. 하, 제 추측이 맞았습니다. 유약도 유약이고 사이즈도 사이즈고 상태도 괜찮고 하, 좋네요. 자꾸 탐을 내지. 철의 왕국. 이 말 장식, 말 투구를 다 이렇게 철로 이렇게 그 당시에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나라가 가야였죠. 기마민족. 예. 아, 우와, 우와, 이거 무섭다, 이거. 어, 이거 생동감 있는데? 이야, 이거 생동감, 이거, 이거 지금 앞으로 나아갈 것 같아요. 우와. 아이고, 아주 저기 뭐야, 멀리 나아갈 것 같아요, 지금. 이야, 저 표정, 아, 좋습니다. 지금, 어, 이거 합격 드립니다. 제작하신 분. 표정 합격 드립니다. 예, 드려요, 드려요. 구매 의사 있습니다. 돈 있으면. 요거는 지금 이분이 조금 피곤하십니다. 지금, 지금 며칠 잠을 못 자셨어요, 지금. 지금 저 친구도 지금, 지금 엄마가 보고 싶어요. 지금 저 친구 표정도 지금. 기마 체험, 어, 이거 할 수 있나 봐. 누가 좀 찍어주면 좋겠는데? 올라가도 되는 겁니다, 여기는. 이야. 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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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가자.
가는 거야. 이거 약간 썸네일 같은데? 어, 저기 선생님! 저기 선생님 혹시 저 좀 이거 찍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들고 계시면서
가까이서 찍어요?
이게 좀 다 보이게.
여기만요?
예. 얼굴 나오나요? 네, 여기로, 여기로도 이렇게 조금. 네. 뭐 했으면 좋겠어요? 창피하신가요? 제가 더 창피하시죠. 어떤 그림이에요, 지금 느낌이?
아, 좋아요.
좋아요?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말이 크네, 이게. 예, 이것은 이제 야외 전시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봤던 이 고분군들 능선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이제 아마 위치 그대로, 아, 네, 그대로 아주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진 촬영하면 안 된다고? 이건 동영상이니까 괜찮겠지? 음, 와, 보기 좋게 해놨네요. 어머, 이렇게 이런 체험까지. 어휴, 무서워라. 음, 큰 호 안에 또 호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기 훼손된 것도 제가 볼 때 훼손 일부러 해가 만든 재현품인 것 같아요. 이 때깔들이 짝퉁이 짝퉁. 야, 이렇게 또 실물로 땅속을 이렇게 훤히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오. 아. <laughs> 연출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재밌는 걸 원하시잖아요. 여기서 한번 구를까요? 와, 참 특이하다. 밀양에서 발굴된 건데 저런 형태는 저도 처음 봐요.
굉장히 유약을 안 발랐는데 바른 듯한 이 반짝반짝 빛나는, 예, 그렇죠.
네, 자연유가.
그런 부분하고 이 모양 자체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토기 중에 하나라고, 예.
와, 음. 네. 그 흔한 장경호보다 라인이 틀리고 무늬가 화사해요.
예, 그렇죠. 저 굉장히 약간 부드러운 데다가,
그럼 이게 한 자루씩 따로따로 있는 나온 거죠?
아, 이게 이제 유적지가 다르기 때문에, 예, 다른 유적지에서 나온 거고요.
네네. 음.
어, 미늘쇠라고 하는데,
아, 이게 홍보물로 많이 있던 거 맞죠?
예, 유자 이게 왜냐면 이게 모양을 보시면 새 모양이 새 부리가 있고 약간 새 모양이거든요.
음, 그 새는 의미가 이제 영혼을 하늘로 인도하는, 네.
그래서 예, 그렇죠. 오리 모양 토기도 좀 많이 출토가 되고 있고 이런 문양의 미늘쇠 유자이들이 굉장히 가야 지역에서 좀 많이 또 출토가 되고 있고.
음, 네. 역시 김해는 좋은 토기가 많이 있네요. 확실히 무늬가 굉장히 독특해요. 와, 이런 건 처음 봅니다. 자, 이제 구지봉으로 떠납니다. 여러분, 나 진짜 레알 발견한 거야.
조선 백자. 이거 이렇게 숨겨놓고, 이거 지금 백자, 리얼 백자거든요. 숨겨놓고 다음에 와서 또 있나 볼게요. 이야, 아주 명당에다가 묘를 잘 썼네요. 저 멀리 인도에서 온, 차, 우와, 붉은색이 보이시나? 잘 보면 이렇게 붉은 빛이 보이시죠? 예. 이게 한국에선 나지 않는 돌이래요. 그래서 전설로만 여겨졌었던 거거든요. 사실은 무슨 인도에서 왕비가 왔냐 그런 것도 사실 전설이었다고 여겨질 때가 있었는데, 저를 연구해 보니까 정말로 인도에서만 나는 돌인 거예요. 저기 허왕비님 인도에서 가지고 온 돌이 바로 옆에 이렇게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외롭지가 않잖아.
젊은 사람 뭐 먹을 수 있는 거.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긴가 본데요. 와, 국밥도 있어. 고등국밥. 옛날 칼국수 파는 데인가 봐. 아, 여기 칼국수 전, 다 동네예요?
네.
아, 어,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우와, 우와, 다 맛있다. 너무 전부 다 칼국수집. 이야, 오.
깍두기.
네.
예.
전화 철거하다.
삼 년 전에 그 자기야 누나가 다 까먹었어.
그래 전화번호 하나.
이름을 내가 뭐 전병대.
이제 이쯤 먹고.
우리 아들한테 살았거든.
자기야 전화 불러봐라. 공일공
오공일이에 일이 오
오공 일이 전병대 입력대가 있.
외국 후추죠?
아니다, 국산이다 그거는.
어, 외국 후추가 더 맛있는데?
외국 우리 거 팔아줘야지. 야.
대구 소주인가?
아니, 마산소.
마산.
마산 소주. 아.
안, 안.
청양고추도 넣고.
밑에 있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 보고 통장하고
여긴 생각도 못했는데 역시 계획하면 안 돼. <laughs>
그렇게 나든 태는 안 난다.
네?
나이가 들어 보이진 않아.
아, 감사합니다.
어, 자기가 나이가 많이 먹었다 하는데 또 그렇게 해도 간에서 그러느냐.
<laughs>
그렇게 나든 태
음. 몇 살 같아요?
나이가 많다고 치면은 서른, 서른네 살. 많이 먹어봤자 지가 서른밖에 더 되겠나, 경상도 말로.
아. <laughs>
그리고 어디 가면 밉상 소리는 안 듣겠다.
저요?
어, 그냥 적당한 선에서 먹고 기분 좋게, 아, 내가 이 정도 되면은 취하겠다 싶으면 됐을까?
맞아요.
일삼오칠구 달려봤자 간밖에 더 나빠지나.
맞아요. 저 원래 진짜 이거 한 그릇 다 못 먹거든. 네, 느낌, 느낌 알 것 같아요.
알아요. 예. 그걸 해가지고 동선생에게 팔로 옮기라.
어, 이렇게 김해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짧지만 너무 행복했고 진짜 많은 것들을 보고 여기서 만난 분들이랑 대화도 많이 했는데 진짜 사람들이 다 좋은 것 같아요. 쿨하고 약간 뭐랄까 쓸데없는 말을 안 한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진짜 좋았어요. 여기는 다시 올 생각이 있고 특히나 또 칼국수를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아요. 김해 안녕. 또 올게. 바이.